전교인 성경일독 캠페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하루가 주님의 은혜임을 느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많은 기도 제목이 있고 많은 고민이 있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야 될 많은 우리의 입술의 탄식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탄식과 우리의 기도 제목을 말씀 안에서 답을 찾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자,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앞에 또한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그 말씀이 우리들 가운데 무거운 짐 또한 우리에게 어려운 하나님의 요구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깨닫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걷는 저희들의 믿음의 발걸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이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 주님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민수기입니다. 특별히 민수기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오늘은 이 민수기 전체에 대한 그림을 그려드리고 그 다음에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는 메마르고 황량한 광야, 그에서 버려진 하나님의 백성의 슬픈 방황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기적과 권능으로 애굽에서 탈출하였지만 광야에서 방황을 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지만 그들을 구원한 목적을 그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이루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슬픈 발걸음이 담겨있는 민수기는 전반적으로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표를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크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장부터 12장까지로 두 달간의 시내산의 이야기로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부터 또한 레위기가 멈춰있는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말인즉슨 시내산에서 계속적으로 모세가 율법의 말씀을 듣고 율법의 말씀을 받아서 그 가운데 머물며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장부터 12장까지의 민수기의 말씀 역시도 여전히 시내산 밑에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곳에서 첫 번째 인구조사와 함께 레위기에서 못한 율법의 말씀들, 정결법이라든지 유월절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계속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13장부터 20장까지의 세대 교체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 가데스 바네아라는 장소에서 정탐꾼을 보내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고 그 이야기를 시작으로 광야의 길을 걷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특히 그 가운데는 고라의 반역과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광야의 38년간의 방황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이 13장부터 20장까지의 세대교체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21장부터 36장 끝까지의 이야기로 새로운 세대의 이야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광야의 세대는 이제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세워져서 가나안 정복을 준비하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이 부분은 마지막 파트로서 40년의 광야 생활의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있고, 이제 광야의 끝에 부분에 있었던 요단 동편, 이제 가나안 땅을 경계로 두고 있는 요단 동편 땅에서 모압 땅에서의 그 광야 생활을 정리하고 있는, 그 가운데 인구조사가 나오고 또한 모세의 설교로 자연스럽게 신명기로 넘어가는 이야기가 바로 마지막 세 번째 파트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민수기의 구조를 한번 머리에 그려보시고, 지금 지도에서 보셨듯이 출애굽을 떠나서 그리고 시내산까지 오고 다시 V자로 위쪽 가데스 바네아라는 빨간색 글씨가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서 다시 요단강편 오른쪽에 있는 모압 땅에서 이루어지는 이 역사의 이야기를 우리는 이 민수기의 구조와 함께 발걸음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민수기 전체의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오합지졸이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훈련시키고 또한 조직화시켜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과정의 이야기가 바로 민수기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인구를 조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오늘 민수기의 우리가 읽을 1장부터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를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룩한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민수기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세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므낫세 지파에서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드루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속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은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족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사람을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6,500명이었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사람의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9,300명이었더라. 갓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갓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잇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잇사갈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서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0,500명이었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므낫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2,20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3,400명이었더라. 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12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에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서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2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해 돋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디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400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할지니라. 남쪽에는 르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르우벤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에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 군대로 계수된 자가 40,500명이며 그 곁에는 므낫세의 지파가 있을 것이라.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다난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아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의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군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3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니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이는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종족과 시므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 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습은 게르손의 사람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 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을 뜰의 휘장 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핫에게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웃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핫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핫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은 고핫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은 자를 통할 것이니라. 므라리에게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므라리 종족들이라. 그 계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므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을 진칠 것이며 므라리 자손이 맡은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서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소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2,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 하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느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또한 그 가운데서 어떻게 행군해야 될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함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원을 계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요. 이렇게 인원을 계수하는 이유는 이제 시작될 이 광야 행군 및 이 정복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성전을 치르게 될 터인데 그 모든 전쟁의 효과적인 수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20세 이상의 장정들을 계수하고 전 민족을 군대로 조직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지금 조직적으로 새롭게 세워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교회도 또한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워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닥칠 수많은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군사되어 승리하기 위하여 우리를 조직화하시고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오늘도 다시 한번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민수기의 말씀을 시작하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체계화하시고 조직화하시며 새롭게 세워나가게 하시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의 군사된 자로서 아버지의 전쟁을, 영적 전쟁을 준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싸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나가며 믿음의 방패로 지켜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대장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진두지휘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